어, 엔진 내연기관의 뚜껑을 열고 반드시 여기에 물질과 베이스 오일하고 특수 첨가물하고 흔들어 줘야 됩니다. 어, 비엠더블유 칠사공입니다. 오천 씨씨. 이거는 외제차 전용. 비엠더블유 칠사공 오천 씨씨 이제 특수 첨가제 외제차 전용 성능 개선제를 주입을 했습니다. 반드시 이 과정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은 어, 알피엠을 삼천에서 사천을 가속을 해야 되기 때문에 차를 반드시 이 공터에서 파킹해 놓고 이제 서서히 올릴 겁니다. 삼천 알피엠을 이 분 동안에 할 겁니다.
이제 오천 알피엠을
여기서 중요한 사항이 있습니다. 일반 차들은 사, 오천 저렇게 밟으면 무리입니다. 이 차는 제가 어, 엔진 상태를 알기 때문에 이, 삼천을 이, 삼 분 동안 하면서 최후 마지막에 사, 오천으로 해야 되는데 요때 조심을 해야 됩니다. 차 상태 보고 알피엠을 올려야 됩니다.
반드시 엔진룸에 이 물질이 들어가서 열을 가열을 시켜서 초극압으로 나노 입자를 어, 베이스 오일하고 이 물질하고 물질 변화를 시켜서 클리닝을 합니다. 지금 배기 폭발하면서 엔진 내연기관에 어, 각종 어, 찌든 때, 까본 이런 것들을 지금 배출 다 시켜냅니다. 지금 벌써 아마 달라졌어요. 엔진 소리가. 차 소리가 안 날 정도로 정숙해졌습니다. 이제 한 번 더 가속하겠습니다.
요럴 때
차 소리가 틀려졌어요. 고음이 빠지고 저음만.
차 상태를 상황을 보고 알피엠을 높여야 됩니다. 무조건 이래 올린다고 되는 게 아니고 그 차의 상태에 따라 요 점을 꼭 명시하셔야 됩니다. 모든 차가 저런 알피엠을 저만큼 올리는 건 아닙니다.
차 소리 끝내준다 진짜.
지금은 고음이 빠지고 저음 기로 아마 느껴지실 겁니다.
생각보다 차 소리가 덜 나죠. 생각보다. 사실 이거 안 넣고 이렇게 알피엠 올리잖아요. 여기 탱크 지나간 소리 나요.
네, 이제 요 과정이 다 끝났습니다. 이제 슬로우도 안정적으로 딱 내려갈 거고, 바깥에 나가서 엔진룸에서 나오는 소음을 이제 측정하고 매연을 측정하겠습니다.
음. 뭐요?
예, 하나도 안 납니다. 코를 막아도 냄새 안 납니다.
네. 아무 냄새, 아무 냄새도 안 나요.
아무 냄새가 안 납니다.
네, 네. 무취, 무취.
예, 예.
무취 무색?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야, 시동이 걸렸는데도 냄새도 전혀 안 나고. 똑바로
예, 지금 이게 일산화 위로 치고 올라오는 소음이 전혀 안 납니다. 팬 나오는 소리가 안 납니다. 왜냐하면 차주분이 이걸 느낄 수가 있어요.
엔진 소리가 안 나요.
아까 삼천에서 사천, 오천 하면서 엔진룸에서 그나마 까본하고 찌든 때들이 다 배기 폭발로 빠져나오면서 완전 무향입니다.
배출돼.
냄새 안 납니다, 지금.
음, 냄새 안 나.
이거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고. 안 그러면 눈 따갑고 매캐한 냄새가 나거든요. 그 냄새가 없어져 버렸어요. 바로 이걸 오 분 안에 감동, 거짓말 같은 효과입니다. 아톰 플러스.
큐.
네, 이제 비엠더블유 칠사공 오천 씨씨 외제차 전용 오일 주입하고 차주분께서 이제 시운전, 어, 스타트 하고 있습니다.
차가 아까보다 훨씬 낫네요.
예, 조금 전에 차고에서 끌고 나와서 주행했던 거하고 지금 어떻습니까?
엄청 가볍네. 엄청 가벼워요.
예.
이 운전대가 엄청 가볍다는 걸 바로 느껴요.
아,
이 비엠더블유 칠오공이 어, 이 자동차 튜닝 제품입니다. 외제차 전용 한 병 넣고 이런 변화를 시킨다는 것은
아까에 비해서 어떻습니까? 주행 속- 그 정속도가.
어, 아까에 비해서 운전, 운전대가 굉장히 가볍다는 느낌이고요. 또 차가 굉장히 그 어떤 가속력이나 이런 것들이 예, 느껴집니다.
네. 네.
뛰어, 뛰어나다는 게 느껴지고요. 차가 가볍다는 그런 부분들이 바로 느껴집니다.
아, 다른 분에게 추천해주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까?
아, 그럼요. 이 고유가 시대에, 고유가 시대에 정말, 어, 차, 차의 어떤 사, 상태나 이런 부분들이 이 굉장히 뛰어난 이
네.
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제품을 반드시 추천하고 싶습니다.
네.
음.
그러시군요.
음.